안녕하세요. 정가연 사주티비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가수 서인영 씨 사주를 좀 볼게요. 제가 오늘 일어나서 이것저것 검색하다가 서인영 씨가 어떤 사주 보시는 분하고 마주 앉아서 상담하는 그런 영상을 봤습니다. 무슨 티비 프로그램이었나 봐요. 근데 거기에서 서인영 씨 사주를 보고 도화살이 세 개나 있어서 끼가 많다. 도화살이 많아서 한 남자한테 만족을 못한다. 여러 남자를 만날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어, 여러분, 도화살이라는 게 사주에 있다. 그래서 어, 이 남자 저 남자를 막 헤프게 만나고 다니는, 그러니까 이 남자를 만나고 있다가 또 다른 남자가 동시에 좋아지는 그런 현상이 아닙니다. 도화살이. 그러니까 사주에 도화가 있다고, 도화가 뭐 한 개가 있든 두 개가 있든 세 개가 있든 그런 게 있다고 해서 한 남자한테 올인을 못하고 바람기가 있어서 이 남자 저 남자를 막 동시에 만나는 것처럼 그렇게 풀이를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 그 장면에서 서인영 씨가 이제, 이제 막 굉장히 당황해하죠. 자, 그래서 제가 서인영 씨 사주를 보고 싶어서 지금 펼쳤더니 도화살이 세 개나 된다라는 얘기에서 지금 신자진 기준 도화는 유금인데요. 어, 연월일에 지금 유금이 없죠. 연월일에 유금은 없지만 아마도 실제 시간을 공개하고 사주를 봤을 테니까 어, 저 시지에 여기에 도화가 있지 않을까. 만약에 여기 유도화가 있다면 이건 진짜 도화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또 자오묘유, 자오묘유 요거를 이제 도화라고 보니까 어, 이 중에 뭐 자가 있든 또는 뭐 묘가 있든, 응? 자나 묘가 있으면 다 도화가 되는 거예요. 제가 왜 오자는 빼뜨, 빠뜨렸냐면 이 사주 풀이가가 그러는 거예요. 남자가 안 보여요, 사주에. 그랬기 때문에 아마 오자는 없겠다라고 보고요. 나머지 이 세 글자가 시지에 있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자, 이랬을 경우에 어, 진도, 진짜 도화는 이제 유금인데 이런 도화들은 자, 자 이런 거는 어, 왕지라고 그래서 뭐 자오묘유가 있게 되면은 이제 그것도 일종의 도화라고 본다라기도 해서 그러는 건데, 그래서 이제 그래서 세 개다. 그래서 끼가 많다. 간단히 그렇게 보는 거죠, 사주를 지금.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오가 여기 시지에 오가 없어도 뭐 이렇게 해서 당연히 이렇게 오화가 오죠. 정관이. 겉으로 드러나 있는 관성은 없지만 예, 이렇게 관성이 올 수 있죠. 어, 그리고 지금 서, 서인영 씨 사주를 보고 그 사주풀이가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남자가 안 보여요. 자, 남자가 안 보여요 라는 얘기가 여러분 그 흔히 관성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관성이 없으니까, 관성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남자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관성이 없으니까 남자가 없다. 이제 이게 흔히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모든 분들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관성이 없으면 남자가 없구나라고 판단을 하죠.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지를 않잖아요. 그러니까 관성이라는 것은 꼭 남자를 의미하는 게 아니다. 관성이 없는 건 참을성, 남한테 지기 싫다, 내 직성대로 해야 된다, 자유분방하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는 성격을 의미하는 거지 관성이 곧 남자를 의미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서인영 씨 사주 같은 경우에 지지에 진짜 화기가 하나도 없고 천간에도 없다면 관성이 없는 사주니까 딱 연예인 하기에 적당한 성격이 되는 거죠. 내 하고 싶은 대로 끼를 발산하는. 그러니까 어, 남의 제재, 시키는 대로 해 라는 거를 받아, 받아들이기는 어려운 성격이다라는 거지, 관성이 없다고 해서 남자가 없네 라고 말하는 사주풀이가는 아직 공부가 덜 된 거죠. 근데 이제 방송 보면요, 나와서 하시는 얘기들 보면은 공부 많이 하셔야만 뭐 섭외되고 출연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방송에만 출연해서 이름만 알리고, 그리고 이제 어, 종사, 업에 종사하시다 보면 이제 손님들이 많이 오는 거죠. 유명해졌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은 착각하시면 안 돼요. 방송에 나왔다고 해서 그 사주풀이가가 실력이 뛰어나다, 인정할 만한 실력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저분도 지금 아마 이 허자도 모르시는 거고, 그리고 또 관성이 뭔지 의미도 지금 정확하게 파악을 못하고 있는 거죠. 관성이 없어도 얼마든지 결혼할 수 있고 얼마든지 애인을 사귀입니다. 다만 그 상대방 애인이 내가 어, 따르고 싶고 아니면 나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관성의 개념의 남자가 아니라는 것뿐이지, 생물학적인 남자는 얼마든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인영 씨 그렇게 놀라지 마세요. 표정 보면 막 결혼 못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러면서 놀라더라고요.
도화살이 뭔지 그리고 관성이 뭔지 이런 어떤 정확한 개념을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기초부터 아주 정확하게 알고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도화는요, 바람 피는 살이 아닙니다. 도화는 누구나 다 사주에 도화가 있고 도화살이 대운에서 온다고 해서 이성교제를 해서 바람나는 게 아닙니다. 그 도화라는 얘기는 기분이 즐겁다, 재밌고 유쾌하고 흥겹다, 너무 뭐가 좋아. 그래서 그러니까 마치 일종의 마치 마약을 한 것처럼 기분이 막 좋은, 어디엔가 미친 듯이 쏠린 듯한 그런 기분을 느껴본다라는 뜻입니다. 그, 그런 느-, 기분을 느껴보는 게, 에, 뭐 이십 대 같은 경우에는 연애하다가 느낄 수 있으니까 누군가가 좋은 거예요. 또는 뭐 한 사십 대가 도화살이 왔다 그랬을 때 무엇인가가 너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아이돌한테 빠져서 아이돌이 너무 좋을 수가 있어요. 또는 텔레비에 나오는 잘생긴 남자 스타, 연예인, 배우 이런 사람을 보고 아, 저 사람 어쩜 저렇게 너무 좋아 이러면서 혼자 막 그냥 마음속에 상상의 나래를 피고 저 사람은 너무 좋아서 또 보고 싶고 또 보고 싶고 그런 것도 도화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이런 분도 있어요. 어, 미술, 그림 그리는 재미에 푹 빠져서 그냥 밥만 먹고 틈만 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수채화를 그린다거나 아니면은 유화를 그린다거나, 또 어떤 분들은 자수이죠. 자수에 또 빠져서 그냥 그 자수의 그 재료를 막 구매해서 하루 종일 그 자수를 놓고 있는 거죠. 온 집안에 자수로 뭐 뜨개, 또 어떤 분들은 뜨개질, 뜨개질도 좋아가지고 막 백도 만들고, 응? 목도리도 만들고 장갑도 뜨고. 도화는요, 무엇인가에 지나치게, 어, 흥미를 느껴서 푹 빠지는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유도하다 그랬을 때 이제 요런 것이 물상으로 이제 술도 되니까 남자가 유금이 희신이면서 도화다 그러면 술을 너무 좋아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술만 마시면 기분이 너무 좋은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이 도화살의 의미를 여러분 바람, 이성교제로만 국한시키면 안 됩니다. 이건 도화 이꼴 바람 피는 거, 도화 이꼴 이성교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도대체 이걸 제가 일일이 사주 보시는 분들을 다 붙들고 다 손잡고 얘기할 수도 없고 언제쯤이면 좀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아, 답답합니다. 아니, 그렇게 저급하게 표현밖에 못합니까? 도화살은 꼭 바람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도화살에, 저 같은 경우에 도화살 해에 그 일 년마다 해마다 도화살 운만 오면요, 저는 희한하게 재즈 댄스를 배우러 갑니다.
희한하게 그 해는 자 십이 년마다 재즈 댄스를 등록을 하고 가서 몇 달간 배웁니다. 뭐 동사무소 가서도 배우고 동네에 있는 재즈 댄스, 어, 학원에 가서도 배우고 이게 운동이 되면서 다이어트도 되고요. 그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흥이 납니다. 그러니까 도화라는 걸 꼭 바람 핀다 이렇게 보면 안 된다라는 거. 저는 이 도화 때 에, 서예에 빠진 분도 봤고요. 이 도화에 요리에 빠진 분도 봤어요. 그리고 왜 이렇게 술 담그는 거, 이 유도화는 술을 좋아한다 그랬죠. 여자분인데 술 담그는 거, 막 인삼주 무슨 주 무슨 주 해갖고요. 별거 별거 다 술을 담그는 거예요. 무슨 바람이 납니까? 바람이 나기는. 바람이 나려면 도화 때문에 나는 게 아니라 일지 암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암합이. 아무거나 다 도화, 도화운 왔다고 바람 나는 게 아닙니다. 자, 서인영 씨가 지금 제가 지금 너무 그 잘못된 또 영상을 보고 방송 영상을 보고 한심해서 이 영상을 만드는데, 서인영 씨 사주 보면은 지금 눈에 보이는, 어, 화기가 없죠. 눈에 보이는 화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관이 없다. 관이 없으니까 남자가 없다. 또 이러죠. 남자가 없다. 아니 만약에 서인영 씨가 그럼 나중에 결혼했는데 남편 앞에 갖다 놓고 어, 남자가 없네 또 이런 소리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안 되죠. 자, 지금 일단 서인영 씨의 기질상으로 일지 상관이 여기 상관에서 식신도 나왔고요. 상관이 이렇게 많으니까 남자한테 어, 복종하거나 순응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의 의견을 따라, 따라가려는, 다른 사람 의견을 따라가고 어, 자기가 싫어도 거기에 맞춰주려는 성향이 없다라는 그런 사주적 특징을 설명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서인영 씨 사주를 보고서 아니 남자가 안 보여요 또 이런 소리 하길래 아 참 또, 어? 사람 오해하게 만드는구나. 아니 남자가 안 보이니까 그럼 서인영 씨가 연애를 한 번도 못 하겠습니까? 소개팅도 해도 뭐 퇴짜 맞고 본인도 남자한테 관심도 없나요? 아니면 나 또 남자가 없는 사주니까 또 엄청나게 많나요? 저번에 어떤 분은 없으니까 엄청 바란대요. 그래서 많대요. 그런, 그런 엉터리 논리는 아무것도 갖다 이렇게 껴다 맞추는데 아무 소리는 하면 안 되죠. 그리고 보세요. 여기 대운. 무슨 남자가 없어요. 대운은 왜 맨날 팔아먹는지 모르겠어요. 사주 보시는 분들은. 아, 나 정말 대운에 여기 이렇게 여기 미중 정화 있죠? 오안에 병정화 다 들어있죠? 굳이 관성을 남자라고 찾자면 이렇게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관성 현재. 그러한 원리를 모르는 사람한테 사주를 보면 이런 소리 하는 겁니다. 관성이 없네. 남자가 없네. 응? 결혼하기 힘들겠네. 어, 남자 복이 없네. 인연이 없네. 남자 사귀기 힘드네. 뭐 별소리 다 듣죠?
여러분이 사주를 보러 갔을 때 듣는 소리에 제가 볼 때 한 칠십 퍼센트는 엉터리 소리를 들으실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거의 칠십 퍼센트입니다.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칠십 퍼센트 믿지 마세요. 삼십 퍼센트 정도 믿을까 말까 합니다. 연구를 더 하면 할수록 명리에서는 정말 기가 막힌 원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기존에 있는 그 원리들 갖고만 공부를 하니까, 아, 연구를 안 하니까 못 찾는 거고요. 이 연구를 또 한답시고 한 분들은 또 엉뚱한 얘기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제가 그런 분들 사주 영상을 보고서 가끔가다 이제 수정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기도 안 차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서인영 씨 사주를 보면서 무슨 남자가 없느냐, 어? 뭐가 도화살이, <laughs> 도화살이 많아가지고 결혼 한 남자한테 만족하기 힘들어서 무슨 그런 얘기를 합니까? 어? 살다 보면 만약에 서인영 씨가 살다가 이혼도 하고, 만약에 결혼했다가 이혼도 하고, 이혼했는데 또 딴 남자를 만날 수도 있고, 그러면 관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 이유는. 그리고 또 서인영 씨가 뭐 남자 인연이 없고 남자 복이 없어서 도화살이 많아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운에서 아 헤어지세요 하는 운 되면 헤어지는 거고, 응? 이혼하고 싶게 만들, 만든 운이 왔기 때문에 이혼하는 거고, 그러다가 또 누가 나타나서 만나서 결혼하고 싶어지게 만드는 운이 오면 또 하는 겁니다. 도화살이 많아서 남자가 많아서 끼가 많아서 그렇다라고 얘기하지 마십시오. 세상에 어떤 여자가 결혼해서 남편하고 살다가 다른 남자가 좋아서 끼가 발동돼갖고 이혼하고 다른 남자랑 결혼합니까? 그런 여자가 몇이나 됩니까? 미친, 미친 사람 아니고서요. 결혼 중에 그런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바람, 정말 그게 바람이죠. 남편이 있는 여자가 다른 남자가 막 좋아져서 남편한테 나 이혼해줘 이러고 딴 남자 가는 경우, 그런 경우는 참 드문 경우입니다. 그 사주에 도화살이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럼 모든 여자들이 그렇게 다 끼가 많아가지고 남편 외에 다른 남자하고 바람나서 이혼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발 좀 도화살을 바람기 있다라는 거와 연관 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공부하시는 분들. 좀, 좀, 아, 답답합니다. 정말. 네. 서인영 씨 사주 보면 눈에 보이는 화기가 없다. 그래서 관성이 없다. 그 말 자체는 틀린 게 아니지만 그로 인해 남자가 없다. 그리고 자자 두 개 있다고 해서 도화가 이렇게 많으니 끼가 많아서 한 남자한테 만족을 못한다. 그런 얘기는, 그런 얘기는 정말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큰일 납니다. 그런 얘기 함부로 하면. 참 답답해서 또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네. 자, 정가연 사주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